백년 전쟁 당시 잉글랜드군은 프랑스군을 위협하고 도발하여 전장으로 불러내려 영토 깊숙한 곳을 급습하는 공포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셰보셰라고 하죠. 셰보셰는 주로 불을 이용하여 공격하는데 불을 지르는 여러 수단 중에 불화살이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Challenge with incendiary arrows? Keeping them alight.
불화살 중에는 화약으로 불을 지르는 것도 있었죠.
You've got charcoal, got sulfur, and we've got saltpeter. Saltpeter is the main ingredient. The more oxygen you put into it, the hotter it burns. Of course, when it's on an arrow, when it's being shot, you've got a turbocharged airstream.
화약 성분을 브랜디에 탄 다음 잘 말려서 린넨 주머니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고안된 긴 화살촉을 주머니에 넣고 끈으로 묶어서 고정합니다. 그리고 끓인 나무 수액에 넣고 단단히 밀봉했습니다. 나무 수액은 그 자체로도 인화성이 높았으며 방수용으로도 쓰였습니다. 또한 화살이 날아갈 때 화약에 붙은 불이 바람에 꺼지지 않도록 보호했습니다.
Now that looks deadly, and I really want to shoot it.
불화살을 잘 사용하려면 쏘는 시점이 중요했죠. 너무 일찍 쏘면 불이 꺼지고 너무 늦으면 쏘는 사람이 불을 맞게 되니까요.
That was just evil. <laughs> That was great.
셰보셰의 뜻은 마상 습격으로 공격의 선봉에서는 경기병대를 이용한 전술을 뜻했습니다. 이들은 교회에서 금과 은을 훔치고 부자들에게서 귀중품을 빼앗았으며 마을에서는 닥치는 대로 식량과 식수를 약탈했습니다. 셰보셰는 땅을 불태우는 초토화 전술로 적의 백성들 사이에 불만을 불러일으켜 심한 경우 왕을 배신하게 만들었습니다. 원정대는 전쟁을 끝낼 전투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셰보셰는 적군을 도발해 전장에 나오도록 유도하는 역할이었습니다.